유황 온천 타운 중에는 손꼽혀요. 여기 연말 연시 되면 가격이 거의 다섯 배로 뜁니다. 예약을 잡기가 힘들고 선생님들이 앞으로 기억해야 될 거는 우리
サンプル全部あんなことした。
아,
저기가 전망대인가?
여기 땅바닥에서 연기가, 야,
シャッタースピード上げれば良いやろ。
샤터 스피드를 하겠다.
Danger keep out.
어우, 냄새.
어.
何冷たくても水風呂入る。
하이라나이데 구다사이? 야, 연기가 엄청나네.
이게 저 이게 다 유황이라 유황이라는 거 아니야?
응.
응? 유황 계곡, 그 지옥 계곡, 지옥 계곡이라는 거야. 지옥.
지코크. 아, 산이.
거기 덕분에 그 지옥 계곡이다. 지옥 계곡. 어, 잘하지?
어.
아빠 이- 일본어 잘하잖아.
그러네.
어. すみません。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그 사람이 뒤에서 해야지.
내 앞으로 가, 앞으로. 이리로 가.
어.
저로 내려가. 길 막지 말고. 길 막지 말고.
悪かった。
야, 이게 내가 아빠가 뭐야?
어. 자, 아, 자, 자, 자. 大丈夫,大丈夫.大丈夫.はい. 그 내가 의도치 않게 어렸을 때부터 아빠랑, 아빠가 나 데리고 다녔을 거 아니야. 그러면서 이런 게 이렇게 익숙해졌나 봐.
어릴, 나도 어릴 때 아빠가 데리고 다녔으면 그랬으려나?
그럴 수도 있지.
이게 이게 선천 선천적인 게 아니고 후천적인 거라고?
그럴 가능성이 더 있, 있지 않을까? 근데 엄마 얘기 들어보면 나 애기 때, 갓난 애기 때,
그래. 완전 다르다 그랬어, 형이랑 나랑.
갓난 애기 때 자꾸 그 밖에 나가고 그랬대.
난 안 나갔잖아, 그지?
그래.
난 집에만 있었잖아.
어, 네,
엄마 현관문 열어놨는데 지나간 아줌마가 애 밖에 나와서 기어다닌다고 해갖고 데리고 데려다 줬다며.
내가 볼 때는 그게 있어.
하여튼 그냥 가도 등에 업혀서도 가만히 못 있어.
선, 선천적인 게.
내려놓으면 눈 깜짝해.
난 가만히 있었잖아.
아, 안, 안 움직여.
용굴대를 대표지. 박성근 용굴대.
용골대가 뭐야?
하이, 때를 쓴다 이거지, 용굴대.
왜 나레이션 안 깔아?
청나라 때, 어?
자꾸 doubling 돼서?
아빠 근데 그 안경 좀.
요런 거 찍어라. 물 쏠쏠 내려가는 거. 연기 쏠쏠 내려가는 거.
와, 이거 뭐야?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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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서 여기.
물 내려가는 거, 연기 나는 거.
어.
근데 저 색깔이 잘 안 나온다.
아, 팔십 도? 간헐천 주기변입니다. Intermittent, intermittent. 게이세르, 뭐야 씨, 게이세르. 여기서 물이 터지는 거였나?
근데 이 말미잘 같은 건 뭐야?
응. 말미잘?
종려석처럼 이렇게 자라고 있잖아.
사.
생겨났나 보지, 세월이 흐르면.
유황의 지옥 속에서도 생명력은 싹트고 있습니다.
유황 냄새가 가득한 이 지옥 계곡에서도 시간이 흐르면서 생명이 싹을 트고 있습니다.
같은 거 맞아? 왜 형께 더 선명하게 보이지?
렌즈를 아 어마어마한 유황이 땅에서 올라오고 있어요. 유, 유황 すいません. 역시 일본인들은 그냥 すいません을 입에 달고 삽니다.
쓰레기랑 모자가 있는 거야.
어?
누가 모자랑 쓰레기를 빠뜨린 거다.
알아.
그지? 이런 건
길 막지도 않았는데 막힐 것 같았다라는 이유만으로 すいません을 하고 지나가는.
내가 그렇게 피해줬거든. 난 일본에서 살아야 돼.
너? 어, 일본이 맞는 애들이 많더라고.
점점 많아질걸 한국엔?
그러니까.
근데 심심해, 일본에 있으면.
아니? 풀, 풀소와 함께라면
플레이스테이션? 그러니까 히토리구라시를 많이 하잖아. 그러니까 혼자 살기.
히키코모리 말하는 거야?
히토리구라시, 혼자 사는 사람.
휙휙 호무리.
히키
누가 휙휙 호무리라 그러는데?
코.
휙휙 호무리. 그건 무슨 무리야? 휙휙 호무리.
광각으로 찍으니까 또 이게 시야가 넓어 보이네. こんにちは。僕は今 여기 어디지?
지옥 계곡?
지옥 계곡? 아, 그 日本語名前なんだっけ忘れちゃった。こっちの名前。 아, 하여튼 지옥 계곡 치코쿠 치코쿠에 와 있습니다. 아,
위쪽으로 한번 올라가 볼까?
皆さんご覧になってください。
고라니?
ご覧になってください。
고라니가 나타났다고? 아니, 못 올라가는 거야.
아, 여기 이름 뭐였지?
지옥 계곡.
지옥 계곡 치코쿠. 말 걸고 싶지만 아저씨들은,
말 걸고 싶다고?
아, 근데 아저씨들은 좀 힘들어.
아까 아빠는 말 걸고 역시 형은 좀 짬이 딸리네. 바로 아리가또. <laughs> 근데 근데 아빠는 아리가또가 아니라 보통은 아리가또만 하고 말잖아.
아빠는 뒷생각 자체가 없잖아. 응.
아빠 뭐라 그런지 알아? 고자이마. <laughs>
아빠 관종 인생이 야 육십 년이 넘었는데
너무 웃기지 않아?
뭐가 웃겨? 나 안 웃긴데.
웃기잖아. 그러면 한국말로 하면 뭐야? 감사합니다인데 합니다.
그래? 그게 그렇게 웃겨? 아, 지옥? 我々は今地獄を見ている。
와레와레아가 뭐야?
우리들은.
우리들은?
그 얘네들이 좀 표현을 남성스러운 표현을 또 하는 게 있어. 여성, 남자 말과 여자 말이 좀 있어. 단어들이 있어.
근데 그 좀 남자들이 그때 목욕탕 갔을 때 애들이 말하는 거 좀 좀 청소년 애들이 하면은 좀 허세 부리는 것 같은데 좀 내 나이 때에서 하니까 좀 멋있더라.
응. 어. 네 나이 때가 뭔데?
좀 이십 대 후반 들어가면 멋있어 보이는 것 같아.
와깐나야.
이거 찍히면 내 얼굴 그대로 나왔던 거 아니야?
니? 응?
아니 아니 이 자리가 잘못됐나?
아, 이거? 이거는 다 찍고 있지.
뭔가 조곤조곤 말하는 것 같아서
응. 그래.
좀 음율 없이.
그럼 뭐 일본인 해 그러면. 일본 가서 살아.
돈 있으면 살지. 돈 있어.
어, 일본이 오히려 지금 일자리 구하기도 쉬워. 그냥 뭐 그냥
내가 일본어도 못하는데 일자리 구하기 어떻게 쉬워?
바이토상 하면 되지.
바이토상.
아르바이트상.
아까 그
아, 그치.
내려가 보게?
어.
내려갔다가 올라오면 운동 되지. 고기 많이 먹었어.
아,
저거, 야, 저 위에 저 비석 같은 거 저 왜 꽂아놔?
응?
사람 죽었나?
응.
엄마 한국에서 육십 년 넘게 살았는데.
아, 장난아. 아, 진짜, 진짜 베트남 아닌가?
すみません。
나니?
すみません。
하이.
何々の何々です。
아,
何々の何々です。
아,
불전です。 불전です。
불전, 불전함.
불전です。
아, 야, 아브나카타.
저 위에 한번 올라가 보랬어. 저 언덕에. 저 언덕에 올라가.
뇨라이.
저 언덕에.
야쿠시 뇨라이. 헛, 헛,
아저.
我看也不看。
헛. 태국, 제가, 아, 이거 힘들다.
야, 일본은 이 왼쪽 아니고 사람들이 가 오른쪽 가냐?
어. 오유누가 누마가와 온센 약사열애. 아, 야쿠시 니오라이. 야쿠시 니오라이. 이쁜 애들도 많이 있다. 이게 포토존이라고. 자, 저기, 저, 우린 저기 올라가자. 하.
파파고 성능.
네. 와.
일본어로 돼 있던 걸 여기서 바로 같은 폰트로 이렇게 해줘.
봐봐. 스고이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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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딱 비슷한데? 뭐,
다 올라온 거야?
뭐 여기가 뭐 딱히 더 좋은 뭐 viewpoint는,
아,
다 뒤돌아.
응?
여기서 물이 다 보이구나.
어.
다 뒤로 돌아.
오케이 오케이.
뒤돌아.
나 한국 사람이에요.
어, 조심하세요. 어, 조심하세요.
그, 그렇게까지는 안 해주셔도.
어. 이거 저 뒤에 위험한데?
사진 작가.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빨리 와, 우리 우리 우리.
이거 찍어드려야지. 성범아, 찍어드려라.
온나 온나.
저, 카메라.
우린 너무 멀어서 이렇게 못 찍어.
자,
아, 여러 저기 넓어서.
저 저걸로 찍으면 되는 거 아니야?
형님 빨리 와. 우린 너무 넓어서 이렇게 못 찍어.
아니 이렇게 잘라도 괜찮고. 땡겨.
아, 찍어.
땡겨 땡겨.
다 나와요?
카메라 뭘로 찍어드릴까요? 글로?
카메라도 안 들였어?
네.
너무한 거 아니야?